2월 1일 수요일, 오늘부터 2월 또 한 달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한 달도 주님의 은혜와 교제와 동행의 삶을 살아가는 한 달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은혜로운 찬양으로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이 세상 그 무엇 그 누구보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너와 같이 있고 싶어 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광야에서도 폭풍 중에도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새롭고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이제 우리 합심하여 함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나의 영적인 상태를 볼 줄 아는 눈을 가지게 하셔서 바른 신앙, 하나님 나라와 그 일을 하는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 2월 한 달 동안도 주님과만 교제하고 동행하는 믿음의 실제적 삶을 살게 성령님이 친히 이끄시고 인도하옵소서. 새로이 구성된 찬양대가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게 부족함 없도록 모든 여건을 채워 주옵소서. 아멘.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40초 동안 합심하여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세가지의 눈이라는 제목입니다. 로마서 7장 22절 23절 말씀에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아멘. 22절 23절은 바울이 분열되고 다투는 자기의 그 속사람에 대하여 관찰한 내용을 고백한 것입니다. 바울은 먼저 22절에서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라고 말합니다. 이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 속사람이 바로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성도가 얻은 새 성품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23절에서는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라고 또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한 다른 법이 곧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은 옛사람 본성의 그 찌꺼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바울은 23절 마지막에서 두 성품이 싸우다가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다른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이렇게 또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바울은 이러한 고백을 통해서 그가 세 가지 눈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눈은 모든 사람이 지니고 있는 바로 우리 이 육체의 눈입니다. 사람들은 주로 이 눈으로 사물의 겉을 파악합니다. 그 다음이 두 번째 눈이 영적인 눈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법을 볼 줄 아는 눈이 바로 영적인 눈입니다. 불신자와 우리와의 가장 큰 차이점의 한 가지가 바로 이 영적인 눈을 우리는 가졌다는 것입니다. 이 눈은 곧 믿음의 눈이요, 이 눈으로 주님을 보고 주님과 교제합니다. 물론 거듭나지 않은 불신자들은 이런 영적인 눈이 없는 것입니다. 끝으로 바울은 자기의 영적 상태를 관찰하는 세 번째 눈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자, 이게 오늘 우리가 자세히 봐야 될 부분입니다. 이 세 번째 눈이 참으로 중요한 눈입니다.
자신의 영적 상태가 정상인지 비정상인지를 관찰하는 눈을 오늘 성도인 우리들은 지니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분명히 자신 안에 있는 그 옛사람의 본성의 찌꺼기가 새 사람의 그 성품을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이렇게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런 눈이 세 번째 눈이 필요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무조건 열심히 마치 자기가 신앙생활 잘하는 것으로 착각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을 찾고 있는데 이 영적인 상태를 볼 줄 아는 눈이 없는 사람은 자신의 결심과 열심과 행함으로 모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자아성찰의 눈은 보다 성숙한 신앙인들이 갖는 눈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을 보는 믿음의 눈을 지닌 성도는 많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영적 상태를 늘 감시하고 관찰하는 자아성찰의 눈을 지닌 성도들은 드뭅니다. 그러나 이 세 번째 눈이 있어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올바로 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신이 지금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로 가고 있는지, 자신의 의지가 현재 선을 향하고 있는지 아니면 세상의 불의를 향하고 있는지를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자아성찰의 눈은 어떻게 얻을 수 있습니까? 먼저 주님과 늘 깊은 교제와 동행의 삶을 나누는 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성령께서 자신의 상태를 관찰하는 눈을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과의 깊은 교제를 나누지 않는 사람은 자기 이성의 눈밖에 지니지 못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영적인 상태를 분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늘 자신의 상태를 비춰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성도는 자신과 타인의 영적 상태를 관찰할 수 있는 영안을 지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기를 볼 수 있는 자아성찰의 눈을 지니고 있어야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올바른 신앙생활을 또 그 길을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옛사람의 그 옛 본성의 찌꺼기를 쳐서 복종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눈으로 자신의 가오와 죄를 발견하여 회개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복음이 무엇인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가 무엇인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이 자아성찰의 세 번째 그 눈입니다. 오늘부터 우리 모두 이 눈을 지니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셔서 매일매일 십자가 복음을 보고 그 십자가 복음에 자신의 삶을 비추어 볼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나눔의 시간입니다. 어떤 사람은 한 가지의 눈만 가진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두 가지의 눈을 가진 사람들이 있지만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는 세 가지의 눈을 가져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세 번째 눈이 바로 자신의 영적 상태를 제대로 볼 줄 아는 믿음의 눈입니다. 자칫 우리는 열심히 충성하고 최선을 다해 뭔가를 하지만 그것이 영적으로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의 뜻이고 하나님의 힘이 아닌 내 힘으로 내 의지로 한 것이라면 하나님은 전혀 인정하지 않으시며 심지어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모른다고 하셨습니다. 오늘도 매 순간 주님과의 동행과 교제를 통해 영적인 자신을 볼 줄 아는 눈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올바른 신앙의 길을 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2월 한 달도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